네, 그리고 제가 그 위원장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이제 제보들도 들어오고 이 정황들이 잡혀서 제가 좀 몇 가지 좀 질의 좀 하겠습니다. 손효숙 증인이 이사장으로 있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24년 2월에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시행한 늘봄학교 프로그램 운영사업 주관기관 사업 공모에 지원한 바가 있으시잖아요. 지원했죠. 24년 2월에 지원을 했는데 선정되진 않았어요.
예,
그렇죠?
네.
그 글로리 조합이 제출한 사업계획서를 보니까 굉장히 부실했어요. 평가 배점 10점을 차지하는 사업비 계획 항목은 빵점 맞으셨어요. 그 결과 지원기관이 총 54개 중 꼴찌에서 세 번째 52등이었는데 창의재단 심사위원들이 공정하게 평가한 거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편없이 기관을 탈락시켰다는 이유로 교육부 담당 공무원들이 압력을 받았다는 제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당시에 늘봄학교 사업을 총괄한 김천웅 국장님 와 계세요? 김천웅 국장님. 네, 좀, 네. 국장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정황과 의혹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손효숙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늘봄학교 주관기관 사업 공모와 관련해서 심사를 앞두고 윗선으로부터 연락받은 적 있죠?
네, 있습니다.
제가 알고 지금 다 물어보는 겁니다.
네, 있습니다.
어떤 걸 부탁하던 거예요? 손효숙 씨 잘 부탁한다라는 뭐 지시면 지시 받으셨죠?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잘 챙겨달라.
네.
그게 늘봄학교 주관기관으로 선정을 하는 압력으로 느끼셨죠? 솔직히 말씀하세요.
네, 압력으로 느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 교육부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
대통령실, 교육부 공직자 출신의 대통령실, 대통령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비서관으로부터 연락받았죠.
네, 맞습니다.
교육비서관이 대통령 의사 확인하지 않고 이런 거 지시하면 안 되는 거고 할 수 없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손효숙 대표한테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부인 김건희 씨로부터 혹시라도 전화통화를 받았냐 이런 말씀을 드린 건데 못 받았다는 거는 지금 계속 유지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글로리 조합이 심사에서 탈락한 이후에 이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하는 항의 전화 또 받으셨죠. 아니, 솔직히 제가 이거 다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말씀하셔야 됩니다. 위증죄로 고발당해요. 또 받으셨죠?
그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고,
탈락된 이후에.
저희가 이제 그 요구를 받고 나서 평가 과정과 평가 결과를 확인해 봤습니다.
네.
확인해 보니까 평가 과정이 공정하게 이루어졌었고, 그다음에 평가 결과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와서 평가 결과에 따라서 탈락시키겠다라고 했었고, 그 과정에서 좀 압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탈락되니까 다시 전화를 해서 왜 탈락시켰냐라고 사실 문책을 한 거 아니에요? 항의를 한 거 아니에요? 맞죠?
이제 발표하기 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발표하기 전에.
네네.
그 사람도 동일한 인물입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교육부 기조실장이 이 업체, 작은 업체 탈락을 놓고 잘 부탁한다, 잘 챙겨달라 압박 넣고 떨어지니까 다시 한번 연락해서 왜 이거 떨어뜨렸냐 항의한 거예요. 이거를 대통령실에서 모른다? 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저는 늘봄학교 담당 공무원들은 정말 잘했다고 봐요. 이런 압박에도 불구하고 공정하게 심사를 해주시고 교육 현장을 지켜주신 우리 대한민국 교육부 공직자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다 돌아서 앉으십시오. 근데 손효숙 대표는 기억호 24년도 10월 서울교대와 늘봄학교 프로그램 지원 및 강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아닌 한국늘봄학교연합회 이름으로 업체명을 바꿔서 말이죠. 이 부분이 의구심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손효숙 씨는 이미 입장문에서 서울교대의 프로그램이 채택된 연유에 대해 2024년부터 한국과학창의재단 공모사업에 도전했는데 실패를 반복해 탄식하던 중 창의재단 늘봄팀 관계자가 향후 전국 교대를 중심으로 공모사업이 진행될 것이라고 조언해줬다라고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맞죠? 그것도 변호사를 통해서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네.
자, 그런 정보를 알려준, 조언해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말씀해 주세요. 창의재단에서 이런 정보를 앞으로 이렇게 향후에 이런 사업이 공모될 거라고 조언해 준 사람이 누구예요?
2월 달에 1차적으로 프로그램 늘봄 학교 프로그램 예, 공모 사업에서 제가 이제 낙방을 하고 그다음에 5월 달에 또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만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 네네.
그때도 저희가 이제 그 사이에 많은 이제 노력 끝에 네, 넣었다가 그때는 또
아니, 낙방하고 나서 네네. 교대에서 비슷한 사업을 추진할 거라고 저 창의재단에서 귀띔해줬다라고 본인이 밝히셨잖아요, 문건에.
예, 그래서 그때 저희가 했을 때 이 접수 시간을 한 5분 정도 놓쳐서 결국은 접수를 못했는데, 예,
누가 그거 조언을 해줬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자, 잠깐만요. 그러면요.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제보는 당시 그 창의재단의 이사장이 조율래 이사장인데 맞습니까? 조율래 이사장이 좀 조언해줬죠?
아닙니다. 저는 그분을 모르는 분입니다. 제가 어디,
창의재단에서 미처 못 챙겼으니까 서울교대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협력업체를 선정해 준 거잖아요.
아닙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조율래 전 창의재단 이사장은 MB 정권에서 이주호 장관 재임 시 차관을 역임한 분이에요. 이주호 장관이 혹시 조율래 이사장에게 이와 관련돼서 연락받은 적 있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수정 정책자문관을 통해서 지시한 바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으세요? 네. 자, 이수정 교수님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요.
제가 진짜 많은 제보를 다 까발리고 싶은데 제가 좀 절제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손효숙 씨한테 서울교대와 업무 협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청탁 받으셨죠?
아니, 받지 않았습니다.
직간접적으로 한 번도 안 받았어요?
예, 받지 않은, 저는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직간접적으로 한 번도 안 받았습니까? 자, 그러면 손효숙 씨를 전혀 알지도 못하고 본 적도 없는데 정책자문관으로 추천한 게 바로 이수정 자문관이시잖아요.
예, 자문위원으로 추천한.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납득이 됩니까?
아, 제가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전혀 일면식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손효숙 씨인데 손효숙 씨가 대표로 있는 함께 행복교육봉사단은 알고 계시죠?
예, 함께 행복,
자, 그러면 알고 계시죠? 교육부 직원에게 이 함께 행복교육봉사단과 MOU를 체결하라는 압력을 넣었습니까? 안 넣었습니까?
압력을 넣지 않습니다.
그러면 의사를 전했습니까?
네.
MOU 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의사를 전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도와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앉으십시오. 김천홍 국장님 다시 나와보세요. 왜 이렇게들 거짓말을 치시지? 국회가 정말 만만하게 보이시는 것 같은데. 이수정 자문관으로부터 손효숙 대표의 단체와 MOU 체결하라는 지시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네, 작년 5월에 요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받으셨죠? 손효숙 대표가 국장님께도 직접 전화했죠.
전화는 아니고 문자를 보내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일반 국민들이 사업자가 이 교육부의 최고위직 국장에게 문자를 보내고 담당 정책자문관은 MOU 체결하라고 압력을 넣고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모든 증언들이 다 거짓으로 밝혀주고 있고요.
의원님, 의원님, 답변할 시간을 주십시오.
자, 잠깐만요. 교수님 잠시만요.
예.
그래서 손효숙 대표가 국장님에게 그러면 직접 문자로 어떤 내용을 문자로 보냈어요?
먼저 본인 소개를 하고 그다음에 그 제안할 게 있다고 해서 제가 답변을 하기를 우리 담당 부서 연락처를 알려주면서 그쪽으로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네. 아니, 국장님 전화번호는 손효숙 대표는 어떻게 알았습니까?
이수정 자문관이 알려준 걸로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수정 자문관과 손효숙 대표의 관계, 대통령실의 압력, 이것을 방관했든 알았든 교육부 장관이 태도, 이것이 교육부가 대통령실이 직접 리박스쿨과 연관이 없다라고 어떤 국민들이 생각하겠어요? 앉아 계십시오. 저는 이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는 거는 그래도 교육부 공직자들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이런 메시지를 국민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다음 이 질의가 다시 처음부터 돌아갔는데 정말 여기 계신 모든 증인들, 모든 증인들 좀 솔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순간에도 정말 이주호 장관님 정말 무책임하게, 저는 이주호 장관님과 소통은 잘 됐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어찌됐든 도의적이든 아니든 이 물의를 일으키고 이 사태가 나면 국민께 사과 한마디는 해야 돼요. 아무도 사과하지 않습니다. 모두들 정당화되는 거예요. 이 교육이 정당한 교육이라고 다들 말씀하시는 건데 국민들이 평가할 문제지만 저는 정말 이러시면 안 된다고 봐요. 그리고 잘못한 거 있으면 솔직히 고백하고 죄송하다 국민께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교육부가 마련해야죠. 이걸 조직적으로 이렇게 은폐하면 됩니까? 자, 그러면 네, 잠깐만요.
위원장님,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교육부 장관님께서 일단 말씀을 주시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우리 교육부 직원에 대해서 이렇게 높게 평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뭐 이런 많은 이제 의혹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육부에서 그런 뭐 특별한 특혜를 주거나 또 편향적인 그런 부분이 없었다 하는 부분은 뭐 책임자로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위원장께서 강조해 주신 것에 대해서는 감사드리고요. 지금 지적하신 이제 교육부 그 자문관이 지금 그 본인이 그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추천을 받아서 그 이야기를 했다 하는 것도 저는 그 말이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우에도 저는 뭐 이 지금 진행되는 사안에 대해서 전혀 몰랐고요. 오히려 부서에서 그렇게 불편부당하게 일처리를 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자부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다만 이제 위원장께서 지적하신 대로 이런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께서 심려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책임자로서 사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주호 장관님께서 처음으로 이렇게 사과하셨는데 이거 정말 장관님도 이 집안 복잡한 구도 속에서 이런 엄청난 일이 터졌는데 사실 국회 출석 안 하시고 사실 이 문제를 몰랐던 것도 장관님에게도 책임이 있어요. 다만 이제 장관님은 이제 물러나실 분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정말 저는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저기 수정 교수 답변을 좀 듣고 잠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수정 교수를 위증죄로 고발하는 것도 지금 정리를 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수정 교수님이 뭐 해명하실 일이 있나 보시죠?
아, 예, 예.
네, 그럼 일어나서 답변을 잠깐만요.
아, 예. 아, 위원장님.
우리 손효숙 대표님은 지금 아직 질문하실 분 없으면 자리에 좀 앉아서 조금 쉬시고요. 아, 자리에 가서 앉아 계세요.
예, 아까 하신 말씀 중에 제가 한 가지 밝혀야 될, 예.
네, 다 답변을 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자리에 앉아가시고 조금 이제 분위기를 좀 이렇게 가라앉히고요. 예, 이수정 교수님 말씀해 주세요.
예, 위원장님. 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자문관이기 때문에 부서 관료들에게 지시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시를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저의 지시를 받을 관료의 의무가 없습니다. 아, 저는 그 함께 행복교육봉사단이라는 그 봉사단체에서 단장이 사실은 작고하신 고 천세영 교수님이십니다. 저의 대학 선배 교수님이시고요. 그분이 봉사단이라고 하면서 교육부와 MOU를 맺고 싶어서 교육부에 요청을 했다. 근데 요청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전 잘 모릅니다. 그것을 한번 해당 부서에 연락해서 한번 확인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제가 그것을 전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료들께는 제가 해당 부서에 그런 민원이 들어왔으니 한번 검토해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며칠 뒤에 해당 부서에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MOU 맺는 것이 적절치 않다. 그래서 저도 그런 동의한다고 그러고 더 이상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압력을 행사하거나 영향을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수정 교수님 알겠는데요. 지금 이제 손효숙 대표가 나름대로 뭐 소신이면 소신, 본인의 이념에 따라서 지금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해오셨잖아요.
예.
이수정 교수님 그 사회활동한 내용을 다 아시잖아요.
자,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도 그런 사정도 모르면서 일면식도 없는 분에 대해서 교육부 공직자에게 MOU를 체결해달라고 의견을 내주신 건데 얼마 전부터, 오늘이 아니에요. 벌써 얼마 전부터 교육부 공직자들 사이에서는 정책자문관이 이 문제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소문은 다 아마 의원님도 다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자문관님은 그냥 의견을 전달했다 그러지만 교육부 장관 정책자문관이 3명이에요. 2명은 실제로 교육부 장관님의 측근 맞아요. 근데 본인은 측근이 아니라 그래도 우리 공직자들이 생각할 때는 3명뿐만이 있는 교육부 정책자문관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압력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 우리 공직자 사회에서 압력 부분이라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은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해도 느끼는 사람이 공직자들이 그렇게 느낀 건 그렇게 느낀 거예요. 그렇게 아십시오. 네. 하여튼 충분한 말씀은 제가 잘 경청했고요. 다음에 손효숙 대표님 하실 말씀 주세요.
예, 창의재단에서 제가 그래서 5월 달에도 등록을 접수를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해서 제가 그쪽에 늘봄팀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우리 같은 이런 신생 단체가 이 좋은 프로그램도 있고 많은 강사진들도 있고 한데 이 늘봄 학교 사업에 같이 동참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진입장벽이 너무 높으니 방법을 좀 알려달라 했더니 이제부터 업체하고는 하지 않을 것이다. 향후는 교육대학, 전국에 있는 교육대학의 강사 연수라든지 프로그램 개발을 다 맡길 생각이니 가까운 지역에 있는 교육대학을 찾아가서 제안을 해봐라 해서 제가 이 늘봄 서울교대 늘봄 지원센터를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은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그 단체에 대해서 아무도 몰라요, 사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손효숙 대표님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말씀하지만 오늘 국민들이 이 장면을 보면 아무것도 아닌 사업에 대통령 교육비서관이 직접 전화를 해서 압력을 가하고 또 당사자인 분이 교육부 최고위직 국장한테 문자를 보내고 이게 정상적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국민들이 볼 때? 엄청난 뒤에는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사업자가 국장한테 연락하고 교육부 장관, 정책자문관도 압력을 가하고 심지어는 대통령 교육비서관이 압력을 가하는 이것이 권력형 비리인 거죠, 사실. 안 그렇습니까? 하여튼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